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대한 촬영용 회전 턴테이블 세트. 놀라운 51% 할인. 튼튼한 블랙 커버와 회전판으로 더욱 멋진 촬영을 48,500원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감성적인 화이트 디자인의 사운드룩 블루투스 턴테이블 DOLCE 78,000원의 아날로그 감성을 즐겨보세요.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아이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음악 감상을 즐겁게 해줄 오디오테크니카 AT-LP60X 턴테이블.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자동 벨트 드라이브 방식까지 갖춘 완벽한 턴테이블을 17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오디오테크니카 AT-LP3XBT 턴테이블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블루투스 무선 연결까지 가능한 이 제품으로 더욱 풍성하고 감미로운 음악 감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턴테이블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우드 디자인이 돋보이는 사운드룩 블루투스 턴테이블로 아날로그 감성을 즐겨보세요. 모카 색상으로 더욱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합니다.